뭔 씨발 쌉소리하고 있는 저 새끼는.
모르겠어.
케이틀린 들고. 진짜 대가리 지- 빈소리하고 앉았네.
전적 찾아볼래다가
해지 왔습니다.
야, 캐틀 힐 줄 생각도 하지 마.
왜?
말하는 꼬라지 씨발.
말하는 꼬라지가 틀려 먹었어.
왜?
집공 씨발.
형, 이거, 이거 어떻게 하지?
뭐?
양피지 드나? 뭐 내가 템 뭐가? 소라카?
너 저번에 잘 갔잖아. 그거.
저번에 잘 갔었나?
음.
캐팅 주지 말라고 해?
음.
음.
알았어. 나는 오직 댕이약과 구해주는 사람만 할게.
어, 안 움직였어.
<clears throat>
아이 씨발.
와, 저거 안 죽어?
팀 차이가 좀 나네.
좀 그렇네.
누구 차이지?
난 모르겠다. 흑- 흑마까지 걸었는데, 레오나.
아,
뭐야 이거?
힐 한 번 더.
이걸 아무도 못 간다고? 하하.
어허.
어? 그렇지?
아, 이걸 저 새끼 다 먹어?
나 피가 없어가지고. <clears throat> 존나 무섭네, 씨발. 아!
아, 못 보겠다.
잘하네. 좀, 자, 좀 잘하네. 알파가 좀 잘하네. 아! 너 한 대 못 때려?
안 보여, 씨발. 뭐, 뭐, 뭐 하는 거야?
어.
근데 루시안이 때리기에는 상대 조합 괜찮은데. 상대도 팔 짧아서. 뭐야.
와, 씨.
가짜네.
깜빡 속았네.
<clears throat> 일, 이 초. 아, 알파 공이 대박 났다. 헐. 저런. 들어가요! 나이스. 나이스. 들어가요. 힐 있어, 힐 있어. 편하게, 편하게. 오, 오호. <laughs> 아, 씨발.
여자까지.
개소리야.
뭐가?
효강 지처가 좋대.
뭐 하는 거야, 비행신이.
아니, 현영아, 정지당해.
어? 아, 말파 궁이 너무 좋다, 근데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말파 궁이 너무 좋다. 오. 오.
오, 트로페.
뭐 했는데?
챔프 여기랑 여기 사이로 여기 있는 애 맞췄어. 그 캐틀고.
음, 근데 캐틀이 잘한 게 아니잖아, 그럼?
응.
응. 아, 씨. <laughs> 맞춘 게 신기해서.
어.
오. 해줄게, 특별히. 나 그냥 애들 들어올 때만 그냥 침묵 깔고 해야겠다. 너무 앞에 있으니까 내가, 나, 내가 죽으니까 우리 팀이 딜을 많이 못하네. 날 쏜다고? 오, 갈리오 나이스.
하, <coughs> 아이고.
뭐야, 이거?
뭐야?
내 쪽으로 와, 내 쪽으로 와, 내 쪽으로 와, 내 쪽으로 와. 아.
<laughs> 아, 근데 이거 이득 아닌가? 말파, 말파풀 존나 중요한데.
이득이지. 근데 왜 죽어?
뭐야 얘는?
템을 사고 싶었나 봐.
죽으네.
돈이 많네. 음. 일로 오세요.
갔다.
오세요.
한번 빨아들이고,
오세요. 에, 안 죽이죠요. 뭔 소리예요?
눈덩이 맞추고,
형, 전 안 죽이죠. 새끼 먹기 왜 그래요, 또?
어? 깜짝이야.
뭐야? 깜짝 놀랐어.
벼락 같다.
씨발 놀래라.
내가, 내가 존나 놀랐어, 지금.
벼락 같네.
어, 씨발, 개새끼 오지 마. 어?
들어와봐 새끼야. <laughs> 혈안된 새끼들 좀 좀.
피는 내가 먹을게. 마나도 막 써도 돼. 총명에다가 난 포션이야, 걸어다니는.
음, 침착 들었어?
<laughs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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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단 죽죠?
어, 이걸 사네?
절단 죽죠. 이단 구원. 아, 안 죽어? 와우. 와우.
오! 갈리오 절대 안 죽죠? 갈리오 절대 안 풀피? <laughs>
준- 준규 갔어?
네. 나 죽어야 되는데. 나이스. 초대했는데 초대도 안 받네요.
아, 종규 그냥 인성 글러 먹었다니까?
왜?
그냥 한 오 데스 받고 그냥 나갔어. 인사도 안 하고.
오 데스? 육 데스인가 칠 데스? 육 데스인가 칠 데스 아니었나?
아니, bottom, bottom, bottom 사 킬 영 데스였거든?
음.
다섯, 여섯 번 대준 다음에 그냥 뭐야, 십오 서렌 존나 누르고 그냥 나갔어. 어떻게 생각해?
미친놈이지. 그냥, 문, 그냥 문제가 많은 친구야.
뭘? 왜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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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하게, 편하게, 편하게 풀피해줄게. 어? 편하게, 편하게. 편하게, 형 풀피야, 형은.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항상 풀피야, 형은.
이거 말파 공도 없는데 하면은데?
아, 말하고 왔어?
편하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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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하게.
어, 근데 아파. 죽어요.
아, 근데 이거 맞는 건 좀,
우리 팀 어디 갔냐?
좀 없었어.
와,
아니, 스리를 좀 즐기는 건가?
와, 말파 공 얼마 안 남았어.
아니, 나 아직 그거, 워모그 원이라서 피 안 찬다고.
취업도 못하게.
이렇게, 아, 피해 하지마. 피해 하지마, 피해 하지마.
말파 여기 있는데.
우왕!
오?
뭐야, 뭐에 죽었어?
아니.
어, 다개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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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개피야. 다 죽여. 아.
아, 이게?
날래, 날래. 아!
어?
아!
그럼 난 못 따라가지.
아니.
<clears throat> 팀 차이가 좀 나네.
아, <laughs> 아니, 이거는 좀.
좀 얼마나 더 해야 이긴지 모르겠다.
그러게.
내가 살리는 사람만 한 열 명 되는 것 같은데. <laughs> 난 시- 한 일, 난 한 십 인분 한 것 같아. 한조, 한조, 한조.
현영아.
응?
현영이 약간 실 주면서 생색내는 타입이었네?
아니, 그럼 얘 힐 주지, 딜을 해? 그럼 나 딜 갈까? 다시? 탭 팔고? 큐딜해?
아니, 그러라는 얘기가 아니라 왜 이렇게 생색을 내냐 이거.
아,
나, 나 이제 뭐지, 한 명 죽을 때마다 생색내면 되겠다.
와, 안 죽어. 안 죽어. 어, 안 죽어. <laughs> 어땠어?
잘하네.
편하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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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하게. 편하게. 안 죽어, 안 죽어. 절대 죽을 수 없어. 어, 조졌다.
나 치- 침묵까지 걸었어, 침묵까지 걸었어. 딜 편하게. 아니, 우리 팀 딜을 안 하네?
아, 어?
아, 아!
어?
뭐야, 이 새끼.
보여주나?
아!
아!
아,
아, 아, 마음이 너무 아프다.
우리 팀 진짜 뭐하냐?
슬프다.
나는 무죄야.
나도 문제야.
아, 나도 그렇게 크게 저기 있는 것 같진 않아.
약간, 케이트라고 애들이 좀 못하긴 해.
이번 판은 내가 그렇게 본인 같진 않은데?
빨리 막아봐, 막아봐, 막아, 막을 수 있어, 막을 수 있어, 막을 수 있어.
빨리 막아, 빨리 막아줘, 빨리 막아줘, 빨리 막아줘.
예, 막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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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나이스.
나 어묵 효과 언제 받아?
체력 삼천 아직도 안 돼?
어, 어,
오!
너 몇이야, 체력?
체력? 침묵 걸었어, 침묵 걸었어, 침묵 걸었어, 침묵 걸었어.
여러분 뛰었어, 여러분 뛰었어, 여러분 뛰었어.
체력, 체력 이천팔백.
마가리 다 들어가 있다.
뭐야, 뭐야, 어, 깜짝이야, 씨.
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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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짭.
아, 존나 깜짝 놀랐네. 편하게, 편하게. 편하게, 편하게, 편하게. 편하게, 편하게. 편하게.
오, 방금 좀 다 좋았다.
체력 삼천 아직 안 되냐?
음, 이천팔백이라니까? 아이, 씨발놈이 진짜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. 아!
어?
저건 좀, 아, 저건 좀,
아니, 왜? 이피로 최선을 다했다고 볼 수 있지.
저건 좀. 나 체력, 어, 체력 이천구백사십삼.
현영아, 다음번 원딜 해라.
음,
캐, 캐틀 같은 거.
왜? 어?
못할 때마다 존나.
나이스, 나이스. 아, 죽었어요. 내가 이거, 이거 깨라고! 이걸 깨라고, 이 개새끼들아.
아, 알았어. 화내지 마.
아니, 아니, 형, 형한테 한 거야. 형은 최선의 플레이를 했죠. 어? 아, 이거 살면 돼, 형, 살면 돼, 살면 돼, 살면 돼.
근데 한두 명, 한두 명 데려가야 되는데? 나 혼자밖에 없는데.
아, 왜 혼자라고 생각해.
혼잔데?
어. <laughs> 좀 좆됐네. 좀 살짝 좆되긴 했네.
형, 아, 그냥 그냥 집에서 먹어.
상당히 터다.
넥서스에서 먹어. 나 나왔어, 나 나왔어. 나 사 초, 삼 초. 어? 보여주나? 오, 이 초, 이 초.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 와. 존나 뛰어가는 중. 괜찮아, 천천히 해, 천천히 해. 야!
아.
아, 아!
아니, 힐을 넣었는데. 빨리 죽여.
아, 갔다.
근데 난 이거 최선이었어. 한 명 죽이고 한 명 싸우다 죽었는데.
제발. 막아줘.
바로 살려야 되는데. 바로스.
살리고 있어, 살리고 있어.
에에에. 얘 개피야 개피. 아 얘 얘 딜러야 딜러. 좀만 치면 돼 좀만 치면 돼.
편하게, 편하게.
나이스.
편하게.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 소라카 어그로 좋았다. 오케이, 나 피 차고 있어, 피 차고 있어. 나 볼피해. 얘, 얘, 얘 걸어다니는 포션이야. <laughs> 이제 걸어다니는 포션이야.
그걸 보여?
어, 피 존나 쭉쭉 차. 편하게, 편하게.
어?
아, 이거 좀.
너무 막 쓰는데?
아 약간 생존용으로 쓰면 되는데.
그니까.
어차피 쟤네
들어오는 조합인데.
뭐 쟤네가 걸 텐데.
말파 눈땅에 빠졌다. 아 우리 존나 근데 개쫄보다. <laughs> 존나 뒤신데 이게.
<laughs>
아니 이러면 씨발 스킬을 어떻게 빼 이 새끼들아. 좀 적당히 적당히 뒤에 있어야지 이거.
근데, 아, 근데 어쩔 수 없긴 해. 나 구원 돌 때까지 뭐 살리면 되지 뭐. 나 구원 있어.
아니 이거 이러면 게임 못 끝내잖아. 이렇게 라인 밀리면.
계속, 계속 밀리는데?
아, 아, 이거 억제기에서 싸우면 되지. 억제기에서 싸우겠지. 나 돈이 좀 많긴 해. 집에 가고 싶다. 편하게, 편하게, 편하게. 맞아도 돼.
뭐야, 진짜 있다고?
응? 아니, 저걸. 고고고고고고고.
이러면 가볼만 하지.
죽여버려야지, 그냥. 아니! 편하게, 편하게. 침묵 걸었어, 편하게. 죽여버려, 죽여버려, 편하게. 일로와, 일로와. 어, 안 죽어, 안 죽어.
말파 어디 지금 부시에 숨어있는 거 아니냐?
저기 부시, 여기 부시, 여기.
그지, 그지?
들어갔었어.
편하게, 편하게.
죽여, 죽여.
어?
어? 바로스가 죽었네. 아, 나이스. 아,
편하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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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하게.
이 새끼들 존나 징징대네.
편하게, 나 풀피야. 편하게, 침묵 걸었어, 침묵 걸었어, 편하게.
억제기 나왔어.
편하게, 나 안 죽어, 편하게.
어, 내가 죽네.
편하게, 편하게, 침묵 걸었어, 편하게. 편하게, 편하게, 편하게. 편하게, 편하게, 편하게. 편하게. 편하게, 편하게.
할 거 다 했다.
편하게, 힐, 힐 넣었어, 힐 넣었어. 힐 한 번 더.
까비.
아, 까비.
이거 한 턴 버틸 수 있냐, 우리?
뿅. 뿅. 미니언들아, 힘내줘. 알려줘! 씨부라. 나이스!
나이스. 야, 음, 음.
오. 오. 무디스스러워.
아, 좀 씨발년아. 가라, 막아라, 그냥.
어? 오?
아, 이거 궁만 피하면 이기지.
잘하는데? <laughs> 잡지 말래. <laughs>
저 개소리 아니야?
저 어떻게 안 잡어?
피어라.
응. 간중, 간중, 간중. 편하게, 편하게. 돌아다니는 포션 간다. <laughs> 아, 편하게, 편하게. 편하게, 힐까지 다 줬어. 편하게. 어딨어, 어딨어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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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. 이건, 이건 좀.
아, 씨발, 이게. 말파, 쟤 죽으면 끝인데, 그냥?
편하게, 편하게.
아, 이 새끼들 왜 이렇게 말 많냐. 아. 제발.
아.
<laughs>
아, 씨.
칼바람이 목숨 걸고 있네.